그리고 또 화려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도 지금 이제 많은 댓글이 남기는 것처럼 그 볼맛이 나는 좀 약간 그런 선수들 중에 이 한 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원시원한 씨름을 구사한 두 선수죠.
네.
자, 강주시청 이정민 선수는 자, 정읍시청의 백영진 선수에게 패하면서 탈락을 했습니다. 네, 첫 경기에서 이민우 장사에게 승리를 하고 2전에 진출을 했지만은 백영진 선수에게 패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판에서 유환 선수가 이 상대 전도언 장사의 들배지기를 잘 막아내면서 밀어치기로 첫 판을 가져갔고요. 이제 두 번째 판 이어질 텐데 전도언 장사의 눈빛이 역시나 또 예사롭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또 다른 방법의 작전을 지금 시도를 하겠죠, 이제는.
네. 지금 머리도 너무 잘 어울린다고 또 이런 응원의 글도 있네요.
맞습니다. 굳은 결의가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판입니다.
전도언 장사의 주특기 기술은 빗장거리가 나오게 될지 아니면 강력한 들배지기 기술을 구사하는 유환 선수의 들배지기 기술이 나올지 신중합니다. 일단 첫 자세부터.
네. 아, 서로 그 조금의 공간을 내주지 않기 위해서 신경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자, 들어올렸습니다. 이번에도 올라가 있는 쪽은 홍샅바의 전도언 장사.
지금 유환 선수 지금 너무 정면으로 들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틀어주면서 들어야 되는데 장기전 상황을 택하네요.
그렇죠. 네, 자세 낮춰졌고요. 거리 유지합니다. 장기전 상황. 시간은 20초 흘렀습니다. 남은 시간 40초.
저렇게 먼 거리에서는 기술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샅바를 당겨주면서 상대방을 자기 몸 쪽으로 끌고 와야죠.
그렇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 30초, 그대로 10초가 흘렀습니다. 자, 두 선수 이제 생각이 많을 텐데 어떤 기술을 노릴까요? 붙었습니다.
배지기! 지금 저기서 허리 샅바를 조금만 잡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들어도 상대방이 중심 일직선으로 서 있기 때문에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바로 그러면서 빠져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이제 남은 시간 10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네.
6초, 5초, 3초, 2초. 자, 발기술 마지막까지 한 차례 움직여봤던 전도언 장사. 일단 두 선수 모두 연장전으로 향하겠습니다.
자, 유환 선수가 장기전 자세를 먼저 취했기 때문에 경고를 하나를 받게 되면 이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적인 상황에서도 이 긴장감이 끊이지가 않네요.
아, 지금은 사실 이렇게 장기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순간적으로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정말 숨막히는 그런 긴장감이 좀 흘렀어요.
맞습니다. 이 두 선수 모두 힘이 있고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눈을 깜짝하는 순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하려면 계속 지켜보고 있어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아, 우리 또 황혜정님께서 입장료 좋아요와 구독 꾹 누르고 입장했다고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자, 750분 정도 보고 계신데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많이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판을 유환 선수가 밀어치기로 가져간 이후에 지금 두 번째 판 60초 승부가 가려지지 않았고요. 연장 승부 30초 승부 이어지겠습니다.
자, 이런 씨름 같은 경우에는 또 호흡법도 조금 달리하지만은 이 보통 선수들이 이게 자세를 잡은 상황에서 호흡을 느낄 때는 상대 선수가 호흡을 내뱉을 때 보통 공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 들이마실 때보다 이 내쉬고 있을 때는 이 호흡을 멈추기 좀 더 힘들기 때문에 힘을 쓰기가 보통 내쉴 때 공격을 많이 들어가죠.
네. 그런 호흡법, 상대 호흡까지도 알면서 공략을 하는 선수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런 발목의 각도나 자세만으로도 상대방이 어떤 기술이 들어올지를 파악하는 선수들도 많죠.
그렇습니다. 자, 역시나 많은 긴장감이 흐르고 있는데요.
전도언 장사의 몸 체형이 조금 바뀐 걸로 팬분들이 많이들 놀라시네요.
네.
선수들도 씨름을 더 잘하고 싶어서 다양한 각도로 자기의 몸을 바꿔보고 하죠. 이렇게 체지방을 늘려도 보고 줄여도 보고.
도대체 의성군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라고 이제 남겨주셨는데요. 자, 두 번째 판 연장 승부입니다.
유환 선수는 너무 정면보다는 측면으로 돌아주면서 좀 더 들배지기를 구사해야 좀 더 수월하게 경기를 이끌어 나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대 전도언 장사는 한 차례 방어를 한 뒤에 자기 스타일을 끌고 와야죠, 중심을.
자, 들어 올렸습니다.
유환 선수는 저기서 다리 샅바를 챙겨 먹어야죠.
확실히 지금 유리하게 왼쪽 팔로 다리 샅바를 잡고 있는데요. 남은 시간 이제 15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자, 전도언 장사는 저 다리를 내려오는 순간 자기만의 기술을 끌고 와야죠. 배지기!
그렇죠. 한 차례 여의치 않았고요. 다시 한번 왼쪽 다리.
오!
오! 청사빠 유환이 승리합니다.
와, 자, 전도언 장사가 90%의 상황을 끌고 왔지만은 마지막 순간에 샅바를 당기지 못하고 무리하게 배지기 기술을 시도하다가 유환 선수가 마지막에 십자거리 배지기 대치 기술을 성공을 시키네요.
네.
자,
야, 이렇게 화려한 기술이 나오네요.
네.
바로 이 장면이었는데요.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유환 선수 상체를 제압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